여러분 안녕하세요. 좋은 화장품의 선택 빅입니다. 오늘은 여름철 피부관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날씨도 덥고 거기다 마스크까지 끼니까 아주 답답하시죠? 여름철 피부관리 첫 번째 제일 중요한 것은 자외선 차단제. 본인 피부에 맞는 자외선 차단제를 선택하셔가지고 사용하시는 게 중요한데요. 저는 개인적으로 자외선 차단제만 의존하라, 이거에는 조금 반대입니다. 왜냐면 저도 뭐 운동을 좋아해가지고 라운딩도 나가고 뭐 하는데 자외선 차단제를 바른다 해가지고 타지 않고 데미지가 없는 게 아니더라고요, 제가 보니까. 왜냐면 운동하면서 또 뭐 땀도 나고 씻겨나가고 하니까. 그래서 자외선 차단제는 꼭 사용하시되 뭐 모자라든지 선글라스라든지 토시라든지 아니면 뭐 김효주가 올해 그 우승할 때 썼던 그 안면 마스크예요, 뭐예요, 그런 거. 저도 이번에 그걸 착용하고 라운딩을 해봤는데 굉장히 효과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부가적인 거, 양산 뭐 이런 것들 이용하셔가지고 선크림과 함께 같이 자외선을 차단해 주시면 좋겠고요. 본인 피부에 맞는 자외선 차단제를 선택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PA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, 그게 이제 그 야외 활동할 때 Protection of Aging이라고 해가지고 UVA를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. 그거 한번 보시고, 그 다음에 요즘에 그 가짜들이 많이 나와요, 화장품도. 그러니까 그 전성분 표시제 부착되어 있는 거, 검증된 어떤 선크림 이런 거. 그러니까 검증된 선크림이라면 전성분 표시제, 그 다음에 SPF 숫자 나와 있는 거, 그 다음에 PA 나와 있는 거, 이렇게 좀 그런 제품들을 선택하셔가지고 발라주시면 좋겠고요. 바를 때는 20, 30분 전에 두들겨 발라주셔야지 protection이 잘 됩니다. 말씀드리고요. 두 번째로는 그 세안인데요. 그 세안을 다른 때보다도 정말 좀 꼼꼼하게 아주 조금 더 길게 기진하시던 것보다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고요. 아주 뜨거운 물로 하시다 보면은 몸에 있는 어떤 단백질이라든지 유수분이 다 빠져나가기 때문에 푸석푸석합니다. 예. 뭐 쉽게 얘기해서 뭐 우리가 사우나 같은 데 있잖아요. 뜨거운 데 나오면 얼굴이 잠시 반짝반짝해서 기분은 좋고 상쾌한 것 같지만 피부가 좀 지나면 굉장히 드라이해지죠. 마찬가지입니다. 그래서 너무 뜨거운 물로 샤워하지 마라. 그러니까 체온이 36.5라면 우리 피부 온도는 보통 31이에요. 그래서 35도에서 40도 되는 물로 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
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여름철에 땀 많이 흘리잖아요. 이게 수분이 빠져나가잖아요. 그러니까 물 많이 드세요. 한 3리터 이상 드시는 게 좋아요. 예, 그러니까 물 많이 드시고 제철 과일 많이 드시는 게 피부에 도움이 엄청 됩니다. 그 다음에 네 번째로 이 피부가 데미지를 입잖아요. 이 날씨에 의해서, 온도에 의해서, 습도에 의해서. 그럼 진정시켜줘야 돼요. 이런 알로에나 오이나 그 다음에 아줄렌이나 이런 1차 팩 있죠. 이런 것들로 좀 이렇게 굉장히 그 외부 활동 갔다 와서 뜨거워진 피부를 좀 이렇게 진정시켜 주세요. 이렇게 깨끗이 세안하시고, 그 다음에 발라주신 다음에 1차 팩 발라주신 다음에 한 10분 정도 있다가 이렇게 떼어내시면요, 굉장히 정상적인 피부, 진정된 피부가 나올 겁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보습제인데요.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MNF 자연보습인자, 그 다음에 우리 표피에 있는 그 세라마이드, 피부 장벽에 유사한 피부 친화적인 어떤 성분들을 보습제로 써주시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여름에는 제품의 종류를 많이 사용하지 말고 또는 화장품 양을 많이 바르지 말고요. 뭐 예를 들어서 겨울철에 썼던 어떤 로션이 있는데 여름에 사용하기에 너무 리치하다 그러면은 이렇게 더셔가지고, 네, 본인이 쓰던 어떤 미스트 있죠. 이렇게 뿌린 다음에 약간 중화시켜 주는 거죠. 예, 그래서 이 바르시면은 좋습니다. 그래서 아미노산이나 미네랄이나 이런 미스트, water type base 말고요. 이런 우수한 미스트 하나 사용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제일 우리 몸에 많은 히아루론산 그런 거 세럼 하나 발라주시고 보습제 하나 발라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그 아침 저녁으로 바르는 양을 좀 조절하시는 게 좋아요. 아침에는 이렇게 뭐 메이크업도 하시고 또 나가셔서 일하시니까 땀 흘리고 그러셔서 많은 양을 바르시지 마시고요. 저녁 때 바르는 거에 한 반 정도 발라주시고, 저녁 때는 세안을 깨끗이 하신 다음에 좀 더 많이 해주시고 주무시면요, 피부가 숨 쉴 때 재생도 되고 쉼도 되니까 그렇게 아침 저녁으로는 좀 양을 조절해서 발라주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해서 긴 여름 튼튼한 건강한 피부 유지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